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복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셨습니까? 매일매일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7절부터 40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37절부터 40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 성경에 있는 말씀 어느 말씀 하나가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습니다만은 특별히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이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는 나쁜 열매다, 나쁜 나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열매를 보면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의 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지요. 근데 그들에게 어떻게 대답을 하시느냐? 계속해서 보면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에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했다라고, 지금 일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전혀 모른다.
너희들이 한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항변을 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들인데 왜 종이라고 하느냐? 그들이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의 조상으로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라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그들 모두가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혈통으로 분명히 아브라함의 후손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아브라함의 후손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믿음의 후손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율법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상을 받는 민족이다 라고 자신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으로 바꾸어서 말한다면, 나는 예수 믿는 성도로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갔더니 하나님이 난 너 모른다 하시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분명히 믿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까요? 영의 회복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대신 제물이 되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깨달아 알게 될 때 그것을 믿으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이죠. 성령께서 죄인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거니까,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것, 이게 바로 놀라운 은혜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주시는 선물이죠. 그래서 그걸 믿으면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그 사실을 알려주셨을 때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이 그 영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영이 회복이 되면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영의 눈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영의 눈으로 나를 보게 되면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였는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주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내 욕심 따라 살아왔던 지나온 모든 시간들, 모든 삶이 결국은 하나님께 죄를 범한 것이고 그 죄의 대가는 죽음뿐이라는 것을 영이 회복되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나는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내 욕심을 따라가는 내 마음대로 내가 기준을 세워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왔던 삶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결국 영이 회복되는 사람이 믿음으로 영이 회복되는 것이죠. 영이 회복된 사람이 처음으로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은 죄로 인해 영원히 버림받고 영원히 죽어야 할 처지가 바로 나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도 깨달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어 주셨고 예수님이 제물 되심으로 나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의 시작은 회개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셨음을 믿으면 영이 회복되어서 그 회복된 영으로 내 모습을 보니까 죄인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이 회개가 신앙생활의 시작입니다. 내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해 주셨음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제물 되심을 믿는 믿음을 보신 하나님이 내 죄를 덮으시고 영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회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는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제는 순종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다시 똑같은 죄를 범하면 안 되니까. 어제도 우리가 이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 영이 회복되었는데도 여전히 죄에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회개하지 않은 거나 마찬가지죠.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죄에 머물러 있으면 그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영이 회복되어서 내 잘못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회복한 사람이 성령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면 순종하는 거고, 이렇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잃지 않는, 또다시 죽음으로 가는 어리석은 선택이 아닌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걷는 유일한 길임을 깨닫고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이 감동을 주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오늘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최선을 다해 순종하기 위해 노력하면, 최선을 다하면 마지막 심판의 날에 하나님이 모든 죄를 깨끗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런데 이 영의 회복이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지지를 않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이 회복되어지고 회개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열매를 맺고 이렇게 이어져 나가야 되는데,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지지를 않고 영이 회복된 것만으로 만족하고 있으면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면서도 순종하지 않으면 나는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사람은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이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라야지, 순종해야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내 이야기를 듣지 않으려고 하는 거냐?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전하는 예수님을 거부하고 반대하는 것은 너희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는 믿음의 후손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을 만한 신앙생활 하고 계십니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실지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씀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